안녕하세요. 다크앤하이트입니다. 제가 야생부터 일 화를 찍는데 벌써 제가 많이 성장돼 있죠? 왜냐면 시청자와 함께 찍으면서 집도 지으면서 광물도 캤어요. 그러다 보니까 먼저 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녹화를 뒤늦게 했어요. 아이씨, 누가 했어 이거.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이라도 찍어보려고 찍어봤습니다. 하죠 일단? 잠깐만. 일단 뭐부터 막아야 될 텐데. 아, 석탄. 어떤, 어떻게 만들더라, 근데 반블럭? 아, 반블럭 어떻게 만들더라? 일단 세 개부터. 아, 일단 반으로 가르자. 이거 아닌데, 얘네. 몰라, 누군지 몰라. 그냥 일단 해. 따지진 않는다. 이건가? 아, 이거네. 어, 됐네, 뭐. 그건 꾸려. 그래도 모르게 놔두자, 이렇게. 음, 일단은 간단하게 십 분씩 짜, 짜, 짤짤이 잘라서 해보죠. 어, 시끄러워. 자, 이제 빼죠. 나. 아, 그냥 이게 더 빠르다. 샤넬님은 또 들어오셨네, 저분. 와, 저분 내 애청자이신가봐. 뭐지? <laughs> 흥아, 흥아. 추천 부탁드립니다. 어? 와, 씨, 저분 알아서 추천하시네. 음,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횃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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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횃불. 들어오신 분들 이거 줄게요. 황금사과. 봉수장난?
됐나? 모르겠네, 보온수 큰지 작은지. 일단은 무작정 가죠. 어, 여기 있네, 많이. 도끼, 도끼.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아니, 저리가. 이것도 두고 가자. 나 신발 오피만 쓸 수 있나? 반에 반을 두고 가자. 그래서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자, 엑스레이를 찾아보죠. 오! 잠깐만! 찾았다. 뒤진 줄 알았네. 오늘 내 초등, 내 제사상이 내 얼굴에 올라갈 뻔했다. 와이 십일로 가는 게 딱 적당하죠. 아마, 아, 적당할걸요. 업로드 해야 되겠다. 근데 영상 길이 길다고 잘려 계속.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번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궁금하죠? 많이, 아주 많이. 이거 일단은, 일단 십 분 컷을 해놓고 만약에 이상하면 안 되면 어디야? 안 되면, 안 되면 영상 길이를 자르든가 해야죠. 오! 설탕 가야 되겠다. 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 잠깐만. 내 컨트롤 너무 안 좋은데 지금? 손가락 굳은 것 같아. 이 컨트롤 안 좋네, 컨트롤이. 아. 참고로 고멤하고 섭돌 구합니다. 섭돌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공유기가 도메인으로 써야 돼가지고. 아, 솔직히 도메인 써야 돼, 저는. 저는 시청자와 함께하는 방송을 주로 하기 때문에 일단 한 대로 가도록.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절대 시청자들이 나를 안 좋아할 거야. 어떻게 웃겨야 돼? 어떻게 웃기지? 몰라. 개드립을 할까? 아니야, 개드립은 다 썰렁해서 싫어하고 할 것 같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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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서 문제 낼게요. 그, 그때 가만히 많이 맞췄으면 제 방송 들어와요. 그럼 제가 어! 다이아몬드! 키프 선물 드릴게요. 흑형이 울면? 흑형이 울면? 자, 그 제 방송에서 얼리기 한 다음에 말을 해주신 분한테 킥표를 드릴게요. 우와, 진짜 많다. 근데 근데 곡괭이가 안 좋아서 뭐가 있다고 그렇게 해질까? 일단은 어, 아홉 개 괜찮아. 아홉 개는 괜찮아. 역시 익스트림이라니깐요. 익스트림이 제일 좋아. 꼼꼼하게. 는 개불. 저리가. 아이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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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가 보니 그건 줄 알겠다. 던전인 줄 알겠다. 일단 일자로 파고 갑시다. 아, 이렇게 가야지. 혹시 모르니까. 괜찮아. 난 곡괭이가 좋아. 좋을 뿐이지만. 잠깐만. 익스트림 힐을 지나갔다. 아, 딱 해플 놓을, 놓을 때부터 익스트림 힐을 지나갔네. 여기 앞으로 가다 보면 역시. 그렇다면 내 다이아몬드 캔디 여기서 구로 가. 아니, 구로 가자고. 구로 가. 그리고 뒤로 가. 다시. 혹시 몰라. 내가 지나치고 갔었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나온디? 아, 잠깐만. 너무 힘들다. 시간, 시간 그거 하면서 해야 돼가지고. 아, 오메야! 잠깐만. 오씨, 미친. 개 힘들고 왔네. 잠깐만요.
엄크께서 전화가 왔어요. 제기 일정 크러니. 러브기. 녹방도 돌릴 텐데. 녹방 시간이 길 거야 아마. 내가 올리려고 했는데 안 올라져. 그래서 녹방 켜. 근데 녹방도 좀 길게 될지 모르겠네. 아, 삽 들고 올걸. 아, 잠깐만. 오, 용캐. 무슨 났다. 아카 있다고 가다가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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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해. 그냥 이렇게 해. 이렇게 해 그냥. 참나 흙 더럽게 많이 오네. 자, 여기서 영상 다시.